예, 오늘 새벽 어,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사 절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 봉독을 하겠습니다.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렀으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예, 오늘 새벽 예배 말씀은 작은 순종이 인생을 바꾼다. 작은 순종이 인생을 바꾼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나아만의 이야기입니다. 나아만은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나아만을 보면서 이, 이 나아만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에 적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나아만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느냐? 그러니까 듣는 귀가 있었습니다. 듣는 귀. 또 두 번째는 가까이 있는 사람의 가치를 알았습니다. 또 세 번째는 지극히 작은 순종을 하는 것을 통해서 큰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예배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이 나아만과 같이 작은 순종을 통해서 큰 기적을 맛보는 그런 은혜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나아만은 어떤 사람이었냐? 듣는 귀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나아만은 듣는 귀가 있었습니다.
나아만의 지위가 뭐죠? 아람의 군대 장관입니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입니다. 요새 한국적인 상황을 가만히 보면은 높은 사람을 우습게 여기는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약점도 있겠지만 그 사람이 그 위치에 올라갔을 때에는 무엇인가 훌륭한 장점이 있었기 때문에 그 위치에 올라간 것입니다. 나아만의 장점이 무엇이냐? 오늘 오 장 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그러니까 소녀의 말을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듣는 귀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일수록 남의 이야기를 듣기가 어렵습니다. 또 자기 고집을 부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아만은 듣는 귀가 있었습니다. 사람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부드러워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고집불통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간이 가면 부드러워져야 됩니다. 부드럽다라는 것은 무엇이죠? 듣는 귀가 있다라는 거예요. 듣는 귀. 또 다른 얘기로 하면은 삶의 유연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연성이 있으면 살아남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딜 가나 제일 유연한 사람 누군가 생각했더니 장사꾼들이더라고요. 어찌 보면 지조가 없을 정도입니다. 근데 장사꾼들은 뭐 남들 얘기 가지고 뛰는 것이 아니에요. 또 이론 가지고 뛰는 것이 아니라 팩트, 사실을 가지고 뜁니다. 그래서 장사꾼이 가는 곳이 미래가 있는 곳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이 믿음의 유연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유연성이 있을 때 다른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또 그것을 통해 가지고 또 우리의 인생의 변환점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나아만은 듣는 귀가 있던 사람입니다. 인생의 유연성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큰 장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나아만과 같이 듣는 귀를 통해서 또 삶의 유연성을 기르는 것을 통해서 큰 기적을 이루는 그런 은혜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나아만의 특징은 무엇이냐면은 옆에 있는 사람들, 가까이 있는 사람의 가치를 알았습니다. 계집종이 정보를 줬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계집종이 이야기한 사람이 누구죠? 엘리사입니다. 엘리사. 여러분, 내 삶 속에 있어서 재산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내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내 재산입니다. 이 사람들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살면서 정보도 어디에서 얻습니까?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얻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인사만 잘해도 그것이 큰 재산이 된다고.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교회에서도 친절한 인사를 통해 가지고 그 사람이 그 교회에 쉽게 정착할 뿐 아니라 또 그 지경을 넓힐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이 속초에서 오징어를 사려고 하는데 여러 가지 이제 팔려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호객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쭉 둘러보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이 오징어 팔, 파는 어떤 사람이 얼마나 친절하게 웃으면서 설명을 잘 하는지 나도 모르게 거기에 끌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게 손에 오징어를 들고 있더라고요. 그게 그렇게 필요한 것도 아니었는데. 이게 친절의 힘입니다. 불행한 인생은 어떤 인생입니까? 가까이 있는 사람의 가치를 모르는 인생이 불행한 인생입니다. 심지어는 가까이 있는 사람을 싫어합니다. 또 가까이 있는 사람을 원수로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가까이, 내게 가까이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의 장점도 보이지만 단점도 보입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남편이 아내를 볼 때, 또 아내도 남편을 볼 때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근데 어리석은 사람은 장점을 보지 못하고 단점만 부각시킵니다. 그리고 싫어합니다. 이게 어리석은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뭐 사람과의 관계에서만 그렇습니까? 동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사는 동네, 내가 제일 좋아해야죠. 어떤 사람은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항상 얘기해요. 이 동네 떠나야지. 저는 이거 현명하지 못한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사는 동네를 제일 아낄 줄 알아야죠. 또 내가 다니는 교회 제일 좋아해야죠. 어떤 사람은 항상 다른 교회를 쳐다봅니다. 다른 교회를 쳐다보고 부러워합니다. 저는 이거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또 이 나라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뭐 요새 여러 가지 시끄럽고 복잡한 일이 많다고 뭐 나라를 떠나겠다라고 얘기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죠. 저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살고 있으면 우리나라가 좋아야죠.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은 단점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장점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미국에서 그 사막지대에 가보다 보면 풀들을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스프링클러를 이렇게 설치하고 스프링클러를 돌린다고 합니다. 근데 초창기에 이 스프링클러가 나왔을 때는 이게 돌면서 물을 뿌리지 않습니까? 근데 이 가까이 있는 풀들이 죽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돌면서 물을 뿌리는데 가까이 있는 데에는 이 등잔 밑이 어둡다고 거기에 물을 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멀리 있는 것은 살고 가까이 있는 것은 죽고.
여러분, 우리의 인생, 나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돼요. 내 가정, 나하고 가까이 있는 성도들, 내 이웃들, 또 내 동네, 내 교회, 또 이 나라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돼요. 나아만은 자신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을 귀하게 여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계집종이 이야기한 것조차도 흘려듣지 않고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나아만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작은 순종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 했습니다. 처음에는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종들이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문을, 몸을 잠그고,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여기 이 내용이 무엇입니까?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을 보면은 나아만이 굉장히 신뢰했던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나아만에게 직언을 합니다. 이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시켰다 그러면은 그 큰 일 안 했겠습니까? 아마 했을 것입니다. 근데 왜 작은 일을 하지 못합니까? 우리도 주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큰 일만 너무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보시는 것이 무엇이죠? 작은 헌신이에요. 작은 순종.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요새 새벽 예배를 나오지 못하죠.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 우리에게 있어서 이 작은 순종이 무엇일까요? 또 새벽에 말씀을 듣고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것. 이게 작은 것 같지만 이 작은 순종을 통해서 거기서 큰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예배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힘든 상황 속에 있지만 우리가 작은 발걸음, 작은 순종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큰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은혜 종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나아만은 작은 순종, 그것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별것 아닌 것 같이 보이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순종을 통해서 큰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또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새벽에 부르짖는 것을 통해서 승리하는 우리 반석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나아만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작은 순종이 우리의 인생을 바꿉니다. 하나님, 우리가 순종의 발걸음을 옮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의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마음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듣는 귀를 주셔서 항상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귀를 기울이고, 또 하나님의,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반석교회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특별히 새벽마다 우리가 작은 발걸음을 통해서 큰 일들을 이뤄나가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